안녕하세요. 찐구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장현 vs 샤오룽입니다. 장현의 전투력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경지를 각성하고 일 세대 왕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서성은과의 콤비로 협공을 했다지만 둘이서 일 세대 왕을 이겼습니다. 종합하자면 이 세대를 넘어서 일 세대의 왕과 전투를 성립시킬 수 있다입니다. 이후 평택의 왕을 잡고 최원석과 함께 한신우를 몰아붙이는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한신우를 상대로 최원석과 둘이서 전투를 했음에도 그에게 상처 하나 못 입히고 피투성이가 된 채로 크게 지쳐있던 점을 고려하면 단신으로는 일 세대 왕 이하로 추정됩니다. 즉 단독으로 일 세대 왕과 동급이라 평가받은 유성과 그 유성을 혼자서 쓰러뜨린 성요한보다는 약하다는 게 정배입니다. 이제 한때는 종건급이라 불린 샤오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죽이 가고 김기명에게 압살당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언월도를 든 샤오룽이 진짜 전력이라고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언월도는 등장한 적 없기 때문에 언월도 샤오룽은 제외하겠습니다. 이후에 봉술로 김기명과 리매치를 합니다. 경지를 보유한 김기명이 틈이 안 보인다 말할 정도로 뛰어난 실력을 보유했습니다. 하지만 김기명에게 간파당했고 초크당하며 사실상 판정패 당했습니다. 하지만 샤오룽이 동기여진을 시도하며 김기명을 케이오시켰습니다. 종합하자면 봉술을 사용하는 샤오룽은 김기명을 이길 수도 있는 기량입니다. 잠깐이나마 김기명을 압도하듯이 사 대 크루헤드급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박형석이 손쉽게 파훼법을 찾아내듯이 압도적인 강함 앞에서는 봉술을 쓴다 한들 금방 간파당할 것입니다. 종합하자면 간단합니다. 봉술 앞에서 장현이 매우 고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김기명도 찾아내듯 당연하게 장현 역시 봉술의 파훼법을 알아낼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장현이 근소우위로 승리한다 생각합니다. 다만 김기명처럼 지형지물의 차이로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둘의 승부는 한 끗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샤오룽이 언월도를 가지고 온다면 이야기는 다르지만요. 결론은 장현은 봉술의 파훼법을 찾아내고 승리한다. 즉 장현의 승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